안녕하세요, 올라포토입니다. 오늘은 올라포토 채널 일 주년 맞이를 기다리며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메라 렌즈 장비가 어떤 것이 있는지 좀 소개해보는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제가 이 모든 장비 카메라 세 대와 렌즈 여섯 개의 가격 모두 다 해봤더니 따다 <laughs> 이천삼백이십오만 삼천 원입니다. 짠! 와! <laughs> 저도 정말 놀라운 가격인데요. 여기에 각종 액세서리나 삼각대 이런 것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는 순수 카메라 렌즈 가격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각 바디, 렌즈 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떤 용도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번외부터 짚고 넘어가면 라이카 디럭스 세븐인데요. 제 구독자님께서 제게 리뷰를 부탁한다고 하면서 의뢰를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좀 잘 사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좋은 내용 또 어떻게 다루는지 매뉴얼까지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그럼 카메라 바디부터 볼게요. 바디 첫 번째는 짜잔! 소니 알파 원입니다. 알파 원 가격 정가 주고 샀습니다. 칠백구십팔만 원에 소니센터 남대문에서 결혼 선물로 제가 받았는데요. 어, 이 알파 원 지금도 소니에서 제일 좋은 카메라인 것 같아요. 저는 어떨 때 쓰냐면 웨딩 본식 스냅 촬영할 때랑 사람과 관련된 촬영을 할 때 주로 이 알파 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컷수 많이 나올 때 알파 원 전자식 셔터를 잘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 올라포토 유튜브 채널의 서막을 알린 알파 세븐 씨투입니다. 요새 알파 세븐 씨투 사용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고 크리에이터 분들, 그다음 소니에서도 열심히 홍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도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입니다. 보통 올라포토 영상 유튜브 촬영할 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본식 스냅, 세컨드 카메라, 그리고 제가 각종 리뷰 촬영을 할 때에도 이 작고 가벼운 알파 세븐 씨투를 사용하고 있어요. 바디 마지막입니다. 후지필름 엑스티 오십, 이제 만난 지 한 두 달 반, 세 달 정도 됐는데요. 어, 올라포토 채널 최근에 많이 구독해주신 분들이 사랑해주신 콘텐츠 따라해 시리즈와 함께 후지필름 카메라를 조금 더 연구하는 목적으로 구매를 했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다음에 후지필름의 한 자리 시리즈가 나오면 하나 더 추가로 구매하고 싶을 만큼 이 후지필름 카메라에 대해서, 어, 제게 더 많은 좋은 인상을 준 카메라입니다. 어, 이 카메라는 가벼워서요. 최근에 이제 제가 시그마렌즈 리뷰를 할 때 많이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희 편집자님과 함께 여러 곳곳 데일리를 다닐 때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역시 필름 시뮬레이션이 딱 이 아이 찍을 때는 아스티아, 풍경 찍을 땐 벨비아, 느낌 있는 걸 찍을 때는 클래식 네거티브, 그다음 평상시에 맞춰놓을 때는 프로비아, 딱딱 그냥 머릿속에 제가 쇼츠를 통해 만들었잖아요. 이 색감 만족도가 저희 가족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카메라로 이 티 오십을 손에 쥐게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바디 트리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바로 이어서 렌즈 육 종 세트에 대해서도 제가 구매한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중에서 제가 제일 먼저 구매했던 렌즈는 칠공이백 지엠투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첫 렌즈로 칠공이백 지엠투를 구매했니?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앞서 역사를 함께 했던 렌즈들을 다 보내고 <laughs> 현재 남은 것 중에서는 이 칠공이백 지엠투가 제일 오래된 제게 렌즈인데, 어, 이 신혼여행 가기 전에 전전날 밤에 소니센터 남대문에서 삼백삼십구만 원 정가 주고 샀어요. 정가 주고 샀는데 아직까지 고장이나 수리 한 번도 받은 적 없고 떨어뜨린 적도 없고 진짜 화질 좋은 최고의 렌즈. 이 렌즈 언제 쓰냐라고 물어보시면 이 망원 줌 렌즈 있잖아요. 어, 바깥에 외부에서 인물 스냅 촬영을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쓸 때는 이 알파 세븐 씨투랑 이렇게 결합을 해서 웨딩 본식 스냅 촬영할 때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참 신기한 게 이 칠공이백 지엠투가 알파 원이랑 물리는 것보다 본식 스냅을 찍을 때요, 저는 이 씨투랑 물리는 게 더 잡기가 좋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두 번째는 이사칠공 지엠투입니다. 아주 애증의 렌즈죠. 가격은 이백팔십구만 원인데 제가 이것보다는 저렴하게 샀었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할인 구매할 때 샀었습니다. 이백팔십구만 원에 출시됐던 이사칠공 지엠투고 전천후 렌즈입니다. 언제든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소니 카메라랑 쓸 때 항상 물고 다니는 렌즈인데 본식 스냅 찍을 때 당연히 들고 가고요. 뭐 졸업 스냅이라든지 리뷰 촬영을 할 때도 언제든지 고민이 들면 계륵이다. 하지만 이 렌즈, 어, 두 번의 분해와 그 다음에 저희 편집자님 졸업하실 때 비 오는 날 가지고 갔다가 침수 <laughs> 피해까지 입은, 그래서 렌즈를 뜯었어요. 뜯어서 수리를 두 번이나 뜯어가지고 먼지도 자주 유입이 되고 수리비도 많이 들고 힘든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 후드도 보이시나요? 이 기스들이 좀 많아요. 충격도 많이 받았던 렌즈라서 너무 팔고 넘어가고 싶은 생각 가끔 들 때가 있거든요. 이 시그마 이사칠공 이번에 새로 나와서 가고 싶었는데
보시면 외관은 생각보다 멀쩡합니다. 여기로 좀 먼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보면 여기도 이렇게 약간 먼지가 좀 쌓이잖아요. 하얗게 좀 끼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 청소 잘해줘야 될 것 같고, 뽁뽁이로 백태도 안 끼게 잘 관리 잘하고 있고, 외관상 충격은 별로 없습니다. 충격이 다 안으로 갔어요. 그래서 안으로 가서 방진방적 지원한다고 하잖아요. 속옷이 젖을 정도의 날씨에는 카메라를 들고 나가면 안 됩니다. 그 이상의 날씨에 들고 나갔다가 이 방진방적은 무슨 침수로 <laughs> 렌즈가 한번 굉장히 요단강을 건널 뻔했었던 진짜 아찔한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이런 렌즈를 다른 분들에게 팔기는 좀 양심상 걸려서 히스토리가 있다 보니까 못 팔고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것도 아마 요 이사칠공 구매하면서 같이 구매했던 녀석인데요. 소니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지엠입니다. 가격은 백팔십사만 구천 원인데 이거는 제가 디카몰 온라인에서 오픈마켓에서 구매를 했었고요. 언제 쓰니? 라고 하면은 사실 이게 제 주력 렌즈였어요. 제가 뭐 좀 사진에 대해서 더 많은 활동을 하기 전에 가장 어, 보편적으로 들고 다니던 게 이 알파원의 삼십오 지엠 이렇게 물려서 가족끼리 다닐 때 제일 많이 썼었던 렌즈거든요. 이 렌즈에도 아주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laughs> 제가 그 신재국 작가님과 올해 초에 한강 대교에서 일출 촬영을 소니 알파 아카데미에서 갔었는데 카메라가 떨어지면서 이 렌즈가 완전히 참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렌즈는 한번 뜯어서 축만 교정을 했고 이 후드가 완전 빠그라졌어요. 근데 이 소니 후드 진짜 튼튼합니다. 그래도 화질에는 이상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시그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단렌즈입니다. 어, 가격은 백이만 원인데요. 저는 오십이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큰 할인을 받았냐고 물으신다면 세기몰에서 운영했던 벚꽃 출사 체험단에서 최우수 리뷰어로 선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리워드로 이 시그마 렌즈 할인 쿠폰 오십만 원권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새롭게 출시했던 게 바로 이 I 시리즈 컨템포러리 라인의 새로운 디자인 이 오십 밀리미터가 그때 당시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 워낙 좋아하는 화각이기도 하고 또 작고 예쁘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구매를 질렀습니다. 언제 쓰냐고 물으신다면, 어, 리뷰 촬영할 때 야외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왜냐면 생각보다 망원에 가까운 오십 밀리미터 초점거리 렌즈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쓰기는 조금 어렵고 야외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본식 스냅을 나갈 때에도 대기실 촬영을 할 때 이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를, 밝은 조리개잖아요. 이 줌 렌즈들은 대부분 에프 이 점 팔 조리개인데 그래서 요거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건 이 탐론의 이공사공 에프 이 점 팔 렌즈인데요. 제가 썬포토에서 백삼만 육천 원 정가를 주고 구매를 했었고요. 올라포토 유튜브 촬영을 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고 있는 렌즈입니다. 아무래도 이 이십 밀리미터 광각이다 보니까 이 영상 촬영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줌링 돌릴 때 이렇게 경통에 빠져나오는 구조라서 이런 거 좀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영상 찍을 때 좀 정적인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렌즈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 저희 스냅 블라서밍 본식 때, 어, 신부 입장, 신랑 입장 요런 이 와이드한 사진을 보여줄 때 이 렌즈를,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 중에 가장 넓은 화각이거든요. 웨딩 시작할 때 초반부에 이 렌즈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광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탐론의 이공사공도 한번 이런 렌즈도 있다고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입니다. 후지필름 티오십을 구매할 때 번들로 함께 구매한 엑스에프 일육오공 에프 이 점 팔 다시 사 점 팔 렌즈인데요. 이너줌입니다. 좀 전에 탐론과는 다른 이너줌 렌즈이고, 이 티오십을 구매할 때 제가 황급히 뛰어가서 body kit이냐 bundle kit이냐 고민할 틈도 없이 그냥 주세요 <laughs> 하면서 가지고 오게 된 렌즈인데, 이 렌즈 제가 지금 사용을 해보면서 이제 리뷰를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라포토의 렌즈 리뷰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시기 위해서는 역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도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또 리뷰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가격 구십구만 구천 원인데요. 어, 제가 이 티오십이랑 같이 번들 구성으로 구매해서 합산 금액보다는 더 저렴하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백사십구만 구천 원인가? 그렇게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올라포토가 소유하고 있는 세 대의 카메라와 여섯 개의 렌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제 장비가 어디까지 늘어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삼각대도 많고 제가 액세서리도 많이 있다 보니까, 어, 영상으로 풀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디랑 렌즈 하나씩 one pick. One pick은 당연히 바디에서는 one pick은 알파원이고요. 렌즈는 그래도 이사칠공 지엠투입니다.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이 카메라가 망가지고 훼손되어도 같이 쌓아온 좀 세월? 좀 만지면서 손에 익은 그런 좀 저와 저에게는 좀 스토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개가 제 one pick입니다. 요새 좀 그런 문화가 있다 하더라고요. 아빠가 쓰던 필름 카메라를 자식에게 물려주고 자식이 그 자식에게도 물려주는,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가끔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 딸 그리고 제 손자, 손녀까지 알파원과 이사칠공 지엠투를 대대로 가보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